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숲지기라고 합니다. 숲지기의 심야 독서, 제 음성으로 여러분들께 이미 인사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뵙습니다. 영상으로 다시 한번 숲지기의 심야 독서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마음심 이끌랴 홀로독 깃들일서. 그래서 숲지기의 심야 독서는 밤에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끌어내어 나 홀로 조용히 깃들이며 나를 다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진다라는 의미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께 오해는 가지지 않았으면 하는 의미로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소개드립니다. 숲지기의 심야 독서는 제가 지난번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우연히 저를 찾아온 한 분께서 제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다양한 일들을 경험하시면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주셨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부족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나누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심야 독서라는 이런 이름으로 함께 하고자 시작했습니다. 시작은 2019년 6월 10일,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심야 독서는 책도 읽겠지만 다양한 제 삶의 경험 그리고 만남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혹시 저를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페북, SNS상에서 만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 삶의 스토리 또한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언제든 연락주세요. 숲지기의 심야 독서, 저는 숲지기고요. 제 전화번호는 010-2985-7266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지금 오후 시간대인데요. 오전에 저를 찾아서 멀리 금산에서 오신 고객님 한 분을 상담해드리고 보낸 이후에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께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려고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지금 이곳은 제가 평상시 상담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숲지기의 심야 독서, 숲지기가 늘 함께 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언제든 저를 찾아오시면 여러분도 함께 하실 수 있는 공간이니 찾아주세요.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이만 인사드리고요. 또 모르죠. 저녁에 제가 아니면 밤에 다시 한번 또 여러분을 찾아뵐 수도 있겠지요. 네, 오늘 이 시간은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